와, 시끄럽다. 네, 안녕하세요. 달인누수탐지입니다. 오늘은 춘천 외곽지역 화천에 왔습니다. 이 건물에서 지금 누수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들어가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내가 볼 때 이 정도면은 수도가 터진 것 같은데.
수도 같은 수도 파이프. 근데 수도 계량기가 안 돌아간다, 근데.
아, 그쵸. 이 정도 건물이 있으니까, 건물 규모가 있으니까 이 정도 세 가지고는 계량기로 식별이 되진 않아요.
아, 그럼 계량기 안 돌아가지. 어,
근데 이따가 뭐 시간 되면은 상수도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식약 검사도 있긴 있는데, 근데 그냥 봤을 때는 수도 같아요.
그렇지. 어.
이렇게 떨어지면.
수도 같아, 나도.
예.
이게 밤에 배수관 같으면은 밤에는 안 떨어져야 되거든?
예.
다 안 쓰니까.
예.
내가 새벽 2시에 관찰을 했어요. 오늘 어저께 이틀 동안.
아, 새벽에도
그래서 계속 이 상태로 떨어져.
일정하게 떨어지죠?
일정하게.
아,
지금 이건 조금 덜 떨어지니까 밤에는 더 떨어져.
밤에도 떨어져?
한 12시 반쯤 되면 다 불 끄고 잘 때는 수압이 좀 세니까는 뚝뚝뚝뚝뚝 떨어져.
아, 수압이지, 그렇죠. 예리하시네. 일단은 예, 여기 옆에 또 보니까 공용 화장실이 있는 것 같은데, 거기 문을 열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그런 걸 딱 봤을 때 수도 같아. 아, 1층? 1층?
1층, 2층 다.
1층, 2층? 1층에?
여기 몇 층 건물이에요?
여기 1층.
아니, 몇 층 건물이에요, 총?
4층.
4층까지 있는 거예요? 아.
왜? 응? 2층으로 가야 돼?
여기 2층에서 1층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봐야죠. 지금 봅시다. 볼 때는 여기 잠겼네. 이런 구조가 계량기가 하나로 전체 건물을 다 쓸 수도 있고, 아니면 각 층마다 잠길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구조를 좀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가 문제의 화장실인데, 예, 구조는 뭐 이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화장실 바닥 돋궈가지고 쓰는 거겠지? 아, 많이 돋궈놨네. 사모님, 여기 깨끗하게 쓰시네.
네.
여기 바닥은 건식으로 쓰신다고요?
그러니까 거의 물을 청소를 안 해요.
에, 물 청소 안 하시고 마포질하니까.
마포로 마포지래. 그러니까 여기 이거 그 아저씨가 어저께 이거 카메라로 이렇게 봤어요.
네. 누가 와서? 아, 네, 하수구를.
네, 하수구를 카메라 들어가서 봤는데 물이 잘 흘러내려가요 이렇게.
예. 아, 그러니까 하수구에는
뭐 이음새 이런 게 없고 힘이 없대. 그러면서 여기 표시 두 개 해주고 갔거든요.
뭐 해주고 갔어요?
요거 이렇게 두 개.
네.
여기가 이렇게 이어가는 선이래요.
네, 이음새.
이음새 가는 건데 그것도 깨진 게 하나도 안 보인대요. 정 궁금하면은 이걸 깨트려서 두 개를 보라고 그 얘기까지 했어요.
하수구 이음새가 거기 있는데 거기를 깨봐라
거기도 깨끗하게 돼 있는데 정 궁금하면 그러니까 이상이 없는데.
돼 있는데 궁금한데 왜 깨? 수도 검사나 이런 거는 안 해봤어요?
예.
근데 수도 검사를 안 해보고 하수구 검사를 먼저 해봤네.
하수구를 했어요. 하수구만 보고 가셨어요. 하수구. 그 아저씨가 카메라 갖고 와서 하수구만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리고 그럼 수도 검사가 물이 새면, 수도가 새면 수도 검사를 먼저 하고 안 됐을 때 하수구 검사를 봐야 되는데 어떻게 여긴 거꾸로 됐네요.
먼저인데, 그렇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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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네, 일단은 짐이 많은데 알겠습니다. 장비 좀 챙겨서 올라올게요.
예. 좀 찾아주세요.
네, 찾아드릴게요. 시약 검사 한번 보려고 물을 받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물로 검사를 봐야 되고요. 얼마큼 모였나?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건 내가 봐도 그냥 수도인 것 같은데. 여기다 넣으세요. 시약. 지금 시약 검사 볼 거고요.
응?
이게 만약에 수도면 물이 핑크빛 물이 변할 거예요.
응.
염소 반응 때문에.
아, 그 검사?
예.
아,
이거 이따가 제가 보러 올게요. 한 10분 있으면 이게 수도면 핑크빛으로 변해 있거든요.
음, 음. 아, 분홍빛이라.
이거 버리지 마시고 여기 안전한 데다가 놓을게.
음.
여기다가.
네, 네, 버리지 마.
이거 안 쓰죠? 이따가, 예, 이따가 가지러 올게.
그지.
예, 지금 물색이 카메라 잡아 지금 벌써 붉게 변했죠?
핑크색으로 변하네. 예.
그러니까 이게 수도에서 새는 건데 어저께 뭐 와가지고 뭐 수도 검사, 하수 검사 뭐 하고 뭐 그랬다 그러더라고.
모르지, 나 없어져가지고 2층에서만 했나 보더라고.
그 2층이 부른 거예요? 하수 검사하고 하는 거를? 사장님이 부른 게 아니고?
그렇지, 내가 부른 건 아니지. 난 몰랐지.
물이 새면은 수도 검사를 보고 그걸 먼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수 검사를 먼저 했어?
수도국을 했는데, 수도국에 연락을 했을 때 수도국에서 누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지. 거기도 보면 대충 나오거든. 그래프로 쭉 보면 그 미세한 부분 다 나오거든.
그것까지는 알지는 못하지. 그거는 상수도국에서는 요금이 많이 나오거나 하는 걸 아는 거고, 예, 그것까지는 알지는 못하고 어쨌든 수도가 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찾아 고쳐드려야 돼.
내가 봐도 수도라니까 나 아주 수도국에서 아니었는데 왜 그렇게.
뭐 다른 분이 또 오늘 오시기로 하셨어요?
에 하도 안 되니까 내가 또 불렀지, 다른 사람을.
그분 또 저기 뭐야 또 허탕 치니까 얘기는 해주셔야 돼.
예, 전화를 해야지. 예.
예. 또 일정 잡고 오시는데 그분도.
언니 어디가? 영희 언니.
네, 네, 저기, 네, 예, 작업 끝나면 전화 드릴게요.
저광고 있으면 전화 주세요.
자, 이제 뭐 모든 조율은 끝났고요. 지금 보니까 다행히 3, 4층만이라도 잠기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 2층은 일단 물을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한번 검사를 보고, 전에 한번 수도가 터진 적이 있다고 하시는데 거기서의 문제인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이제 검사를 보겠습니다. 아시죠? 날 오늘 엄청 더울 것 같네. 잘 껴가지고, 오, 잘 잠겨. 괜히 하다가 부러지면 진짜 골 때리는 거야. 잘 잠겼다. 됐어요. 네, 압을 보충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1층하고 같이 연결이 돼 있어서 밀리는 건지 빠지는 건지 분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몇 번 보충을 해보고, 보충을 했는데도 빠지면은 샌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누수가 예상되는 지점에 가스를 채우고 일단 가스 탐지를 해보고, 만약에 가스가 또 뜨거나 소리가 잡히면 누수 탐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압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수도가 새, 사장님.
음,
예, 수도가 새는 거고,
음,
검사를 봤어요. 우리가 밑에서 물을 받아서 확인을 하니까 수돗물이 지금 새는 거고, 어디가 새는지는 이제 저희가 찾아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저희가 찾아드릴게요.
음, 음.
네.
네, 나와요, 원인은.
그렇지.
그러니까 찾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인테리어 사장님 또 옆으로 부르신 거야, 따블로.
깨지고. 아니에요. 어차피 우리 여기가 다 할 거죠.
아, 인테리어 견적 보러 오셨어? 뭐 의심되는 게 있다고?
아니, 다 여기 있고.
어디가?
여기 먼저 나오잖아요, 지금요.
예.
여기 나오니까
네.
이 사람도 전문가예요.
예, 예.
요 안에 티 볼 수 있으면 한번 봐보셔요.
아, 맞아. 아, 예, 예. 그것도 제가,
예. 근데 난 키가 안 돼서 못 보겠네.
아, 그거 보는 방법이 있어요. 저기 내시경카메라 있으니까 일단 그것도 한번 제가 고려를 해볼게요.
네, 고기 한번
말씀하셨으니까. 일단 압이 떨어지거든요.
계단.
예, 근데 아까 전에
이게 만약에 하잖아. 그러면 우리 공사를 여기 뭐냐면 9월 달부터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아무튼 예, 그것도 보고 제가 다 보니까
응,
사모님 갑자기 괜히
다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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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수탐지 일하는데 방해만 되지 도움 되질 않으니까.
<laughs> 예, 아무튼 제가 다 봐드릴게요.
예.
그거는 제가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네. 예, 여기 치킨집 사장님께서 또 다른 인테리어 사장님을 또 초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사장님께서는 공용 비트 변기 쪽으로 들어오는 25에서 10으로 들어오는 가지가에서 누수가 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과연 그런지 그거는 이따 또 확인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볼 때는 확률상 이쪽 어딘 것 같은데 느낌이 한번 보죠. 지금 예, 가스가 정확하게 맥을 잘 짚었어요. 지금 여기 뜨죠? 공용 비트가 아니라 앞건 여기서 새는 것 같아요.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엄청 잘 들리네. 여기 PBET가 있는 거, 수전티가 있는 것 같은데 그쪽 어디가 문제가 있나 본데? 바닥에서도 들리나? 아휴, 이건 좀 빼야 되겠다. 예, 찾았다. 이 수전티네. 이게 악성 누수 된다는 거. 건드리면 또 새겠지. 새네. 건드리니까 새네. 얘 봐. 안 샌다. 그건 또 건드리면 셀걸? 안 새. 안 새는데 건들면 새. 이게 샜다 안 샜다 하는 누수 이러면은 이제 이런 누수 이제 타이밍 잘못 맞으면 수도 검사인데 안 셉니다 하고 가는 거야. 지금 이제 잘 샜죠? 아까 또 틀어 막히다가 새다가 또 어떻게 하면 또 막히고. 아, 금이 갔네요. 여기 금이 갔어요.
아, 그거 보여줘야지 사장님.
금이.
내 거 그지?
요거 보여주세요. 여기 금이 갔어요.
아, 보여줘야 돼.
색깔이 변했죠? 여기 사진 한 방만 찍고.
아, 오케이. 아, 그거 보여줘야 돼 사장님. 근데 배수는 절대 안 새, 그죠?
배수는 이상이 없고 지금 증세가 수도가 새는 거예요.
아, 배수는 PVC인데 그게
아, 배수관도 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요.
네, 파이프가 하수구 파이프도 새는 경우가 더러 있지만 주로 물이 샌다 그러면 확률적으로 수도에서 셀 확률이 높죠.
그쵸?
그래서 수도관 검사를 먼저 보고 이상이 없을 때 뭐 방수라든가 하수관도 진단을 먼저 봐야지.
그럼 이게 물이 이렇게 셀 동이면은,
예, 이게 줄줄줄 계속 24시간 뻗치니까 물이 밑으로 떨어지죠.
그쵸? 여기서 물을 쓰든 안 쓰든 어차피 새는 거야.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수관 검사 보고 이상 있으면 그 이음새를 깨보라고 하니 엉뚱한 공사하고 업장에서 일은 일대로 못하고 2차 피해가.
그렇지, 그렇죠. 예. 물은 잘 내려가던데 뭐 어제 보니까 여기 보니까 몇 년은 괜찮대요.
예.
아유, 이 정도면 깨끗한 거래.
<laughs> 네, 마무리 잘 됐습니다. 이쪽에 타일 붙이고요. 네, 여기 위에는 기존에 저기 수전티를 없애버리고 위에 이걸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잠깐 놨는데 여기서 물 청소 하실 수 있게 이걸 여기다 달아드렸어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다 했어요.
사모님 다 됐어요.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푹 들어요. <laughs>
<laughs> 여기 몇 명 왔다 가셨어? 그러면 여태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예요.
제가 다섯 번째?
예, 예, 예.
왜 이렇게 많이 왔다 가셨어?
다 못 찾았어요. <laughs>
이 쉬운 걸 진단을 잘했어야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 간단한 일을, 이렇게 간단한 일을 다 해주셨고, 덕분에.
예, 그러니. 예, 거기도 제가 달아드렸습니다. <laughs> 아무튼 잘 쓰세요.
그러니까.
사모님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